뿌하 찰나! 오늘은 일단 키엘체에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 갈 거냐면 카페 주인 세레나에게 갈 거예요. 세레나한테는 상점 지구로 가는 게 가장 빠른 것 같아요. 이동할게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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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손실 채우기입니다. 우리가 활동력이 애매하게 남아서 냉미를 못 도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초보자들은 물론 모두 다 애용하실 수 있는 그런 짧은 퀘스트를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총 3가지 미션을 진행할 건데요. 그러면 20씩 해서 60 행동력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세레나한테 가셔서 일반 진행을 선택해주세요. 이쯤에서 Kielce 악동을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활동력은 아르모니아 1캐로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나는 지금 당장 급하다. 나는 지금 당장 빨리 냉미를 돌아야 돼. 나는 그래야만 해. 나는 고프로도 못 가겠어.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 사실 저도 이거 자주 하지는 않아요. <laughs> 냉밀 잘 안 돌아. 근데 요즘에 고프로에서 활동력 진짜 잘 주더라. 이 방법 자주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안 오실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자, 악동이 나타나면 클릭해서 미션으로 넘어가요. <laughs> 키엘체 악동! 참교육 가자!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한번 찍어보자고. <laughs> 악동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아이, 자꾸 스코원이 야근이랑 주말 등산을 시켜요. 아, 여기가 직장이야 뭐야 진짜. 아, 씨. 키엘체 시나리오 특징이죠. 계속 대화 티키타카 하는 거. 대화가 끝나면 전투로 바로 진입하게 됩니다.
약간
저랑 여러분 정도 실력 되면 이 정도는 그냥 껌이죠.
권력 다툼 권력 다툼
이지.
나한테 명령.
아이, 초딩은 버릇없는 초딩은 가볍게 제압해줘야지. 버프 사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gasps> 이제 다시 세레나한테 가서 퀘스트를 완료하면 20 활동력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화가 엘리자벳한테 갈 거예요. 여러분, 얘 알고 계시죠? 바로 최고 버퍼 엘리자벳이 맞습니다. 전 NPC 모습의 엘리자벳의 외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퀘스트를 받아서 코임브라 항구에 가서 그림 판매를 해봅시다. 아, 맞다. 여러분, Alt키랑 영문자 E키랑 같이 누르면 지역 이동 바로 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이, 나는 바로 얼마 전에 알았어. 아이, 나만 몰랐나요? 왜 안 알려주셨나요? 왜 안 알려주셨나요? 왜 안 알려주셨나요? 실패!
독장 보미를 건드려.
아, 영상 찍는데 실패하냐.
알지?
아, 제가 썸네일각을 좀 찾아야 돼가지고 화면 좀 옮길게요. 여러분, 유튜브 채널 중에서 후원금이랑 원하는 문구 보내면 여러 번 읽어주는 영상 혹시 보셨나요? 이신우! 평! <laughs> 아, 저도 그거 해볼까요? 구독자 100명 되면 댓글 읽어주기. 어이, 재밌겠다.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을 거야.
고작 이번엔 정말 위험.
또 라이브 방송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내 차례?
아, 근데 제가 진짜로 제 환경상 라이브가 정말 힘들어요. 언젠가 그건 각이 나오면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퀘스트는 활동력 말고도 그림 판매에 따라서 보상을 또 추가로 주는데요. 대성공도 있거든요. 대성공 하시면 백금계 3개나 받으실 수 있어요. 아주 짭짤해요. 이건 추천할 만하죠. 마지막은 키엘체 주점으로 이동하셔서 조합원 앤소니에게 퀘스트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퀘스트 받고 선착장으로 이동해주세요. 선주 스캇한테 말을 거시면 퀘스트 미션으로 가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해적 소탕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이 미션은 범위기가 넓은 마딜캐를 데려오시면 편해요. 몰려드는 해적들을 범위기로 쓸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번 린든 케이자. 제가 손수 뽑아낸 코드네임 V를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가뜩이나 명중보정 신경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일반 사냥에는 안 꺼냈을 것 같아요. 이런 미션이나 데리고 다녀야지. 이 해적 소탕 맵이 두 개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더 생기는데 이게 확률이어가지고 그냥 이 판으로도 끝날 수가 있어요. 전 그게 더 편하지. 모든 해적들을 다 소탕하셔야 됩니다. 아, 난 다 잡은 것 같은데. 왜 캐 완료가 안 되는 거야? 아이, 여기 있었네. 아, 한 번에 끝났네요. 소탕하다 보면 돈주머니들이 떨어지니까 이거 주워가지고 돈으로 바꾸셔도 돼요.
자, 이렇게 활동력 60 채우는 미션 모두 다 끝냈습니다. 가서 이제 마지막 보상만 받으시면 돼요. 하다 보니까 느낀 건데 이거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어쨌든 급할 땐 전 이렇게 딱 세 가지만 합니다. 아니 무슨 찰성 문제 있어야. 제 찰성이 어때서요? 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앤소니에게 다시 가셔서 보상 받으시면 끝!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